스데반의 순교 이후 예루살렘 교회에는 큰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그날부터 제자들은 유대와 사마리아 여러 곳으로 흩어졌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말씀. 사울은 교회를 잔혹하게 핍박하며 집집마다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가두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 절 말씀. 그러나 놀랍게도 흩어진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말씀. 그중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귀신들이 떠나가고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온 성에 큰 기쁨이 넘쳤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그때 마술사 시몬이 나타나 빌립의 기적을 보고 놀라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성령의 능력을 돈으로 사려 했습니다. 베드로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사려 하느냐? 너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하다. 사도행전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한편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쪽으로 가라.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그곳에서 빌립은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내시를 만났습니다. 그는 병거 위에서 이사야 말씀을 읽고 있었습니다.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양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빌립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이 말씀을 이해하십니까? 내시는 대답했습니다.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알겠습니까? 그래서 빌립은 병거에 올라 이사야의 그 말씀으로부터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길을 가던 중 물 있는 곳에 이르자 내시가 말했습니다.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는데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그들이 물속에 내려가 빌립이 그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물에서 올라올 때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다른 곳으로 옮기셨습니다. 내시는 기뻐하며 자기 길을 갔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구 절 말씀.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사도행전을 통해 하나님의 사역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함께 느끼고 경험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